자, 오늘은 일반인과 디자이너의 차이 3편. 여러분들이 지금껏 살아오면서 투명해서 보이지 않는 애인처럼 디자인에 있어서 투명도를 활용하는 팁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존코바입니다. 자, 사실 투명도 모두 다 아시는 기능일 거예요. 하지만 디자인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 투명도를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면 조금 더 디자이너스럽고 전문가 같은 느낌을 낼 수 있는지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해오고 작업했던 기준으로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역시나 상당히 쉬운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모든 작업은 전부 포토샵 CC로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MSI 노트북으로 작업을 했으며, 그리고 설명에 필요한 레퍼런스, 특히 핀터레스트 사이트를 많이 참고를 해서 예시를 만들었어요. 자, 우선 투명도, transparency라고 하죠. 자, 말 그대로 투명도는 이런 식으로 투명하게 만드는 그런 기능이에요. 대부분은 이미지와 typo 사이에서 투명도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냥 단순하게는 이런 식으로 투명도를 준 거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미지와 그리고 typo가 조화됐을 때 이렇게 typo에 투명도를 주는, 약간 이미지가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팁은 바로 조화예요. 자, 무슨 뜻이냐면 이미지랑 텍스트 사이에서 투명도를 활용을 하면은 조금 더 답답한 느낌을 덜어내고 이미지와 텍스트를 자연스럽게 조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예시를 보면은 무난하죠. 큰 문제는 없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미지가 복잡해서 메인 typo가 잘 보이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얀색 박스를 하나 깔아줍니다. 이미지와 분리가 돼서 이 typo가 눈에 띄지만 아쉽죠. 너무 뭔가 동떨어져 있는 느낌도 나고, 이럴 때 간단하게 화이트 박스에 투명도를 넣었죠. 그러면 이미지도 비쳐서 이렇게 보이게 되죠. 이렇게 이미지와 텍스트가 조화가 잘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옆에 글씨도 투명도를 이용해서 적었어요. 너무 이 typo에만 시선이 가는 게 아니라 이미지와 조화가 잘 된 느낌이 조금 느껴지죠. 자, 이 이미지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글씨가 눈에 잘 안 들어옵니다. 배경이 너무 복잡하잖아요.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검정색 백을 까는 게 아니라 투명하게 이미지도 보이고 이 글자도 주목이 될 수 있도록 디자인을 만드는 거예요. 어때요? 훨씬 더 눈에 띄면서도 배경 이미지가 그렇게 막 죽어 보이지도 않죠. 자, 그래서 제가 레퍼런스를 한번 몇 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런 작품의 경우도 오렌지 컬러의 투명도를 사용을 해서 디자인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배경 이미지도 잘 보이면서도 또 메인 typo까지 잘 보이게 만드는 그런 조화가 잘 되는 디자인이 됐고요. 근데 이 디자인도 아까랑 조금 비슷하죠. 오렌지 박스 안에 텍스트가 따로 적혀 있진 않지만 오렌지 박스 자체를 이미지와 되게 자연스럽게 조화를 시킨 거예요. 자, 두 번째 팁은 혼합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 블렌딩 모드라는 건 색의 혼합, 즉 가산이랑 감산 같은 것들 내용으로 투명도랑 100% 일치한다고 사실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시각적으로 보이는 느낌은 약간 투명한 느낌을 또 보여주기 때문에 감각적인 디자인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뭐 이미지와 역시 텍스트의 조화, 당연히 뭐 어색하진 않아요. 그냥 조금 더 전문가스러운 디자인을 만들려면 이런 식으로 혼합을 하는 겁니다. photoshop에 보면 여기에 있죠, 블렌딩 모드가. 자, 저는 이제 오버레이라는 기능을 많이 사용을 해요. 자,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하얗게 되어 있는 이미지이지만 뭔가 오버레이를 넣으면 뒤에 이미지와의 색의 혼합으로 인해서 이런 식으로 투명한 느낌의 이 뒤에 이미지도 약간의 비쳐 보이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반대로 이런 느낌도 만들 수가 있어요. 이 typo 뒤에 뭔가 이 파도 이미지들이 조금씩 묻혀 나오죠. 반투명한 느낌의 typo가 된 느낌인 거죠. 자, 블렌딩 모드의 소프트 라이트라는 기능을 사용을 한 겁니다. 만약에 이걸 사용을 하지 않고 그냥 노멀로 했다면 네, 너무 칙칙한 느낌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혼합을 이용을 하면은 투명한 느낌도 나면서 이미지와 조화되는 느낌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디자인 전혀 어색하지 않죠? 여기에도 역시 블렌딩 모드를 활용을 하면 어때요? 뭔가 이미지와 훨씬 더 자연스럽게 조화도 되면서 좀 더 감각적인 느낌이 나죠. 근데 여기에는 이제 리니어 라이트라는 블렌딩 모드를 활용을 했어요. 또 예시를 한번 볼까요? 네, 지금 이 디자인 같은 경우도 자세히 보시면 블렌딩 모드를 활용을 한 거예요. 자, 이거는 뭐 확 눈에 띄죠. 사실 투명도만으로도 이렇게 나올 수 있지만 블렌딩 모드와 함께 사용을 한다면 훨씬 더 이렇게 감각적인 디자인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투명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답답한 느낌이 날 수도 있고 뭔가 세련된 느낌이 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보면 어때요? 되게 그냥 제가 간단하게 예시를 만들었지만 너무 답답해 보이죠? 이 박스가. 이미지도 가려버리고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조화가 없는 느낌이죠. 여기에 아주 옅게 투명도를 적용시키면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의 디자인이 나옵니다. 유리에 있는 듯한 느낌도 있고요. 사실 투명도만 바꾼 건 아니죠. 이런 것도 만들긴 했는데, 자, 이건 바로 완성된 예시인데 역시나 하얀색 solid한 박스를 깔아준 게 아니라 이렇게 아주 옅게 투명도를 깔아서 뭔가 전체적으로 이미지랑 어울리다 보니까 청명하고 세련된 느낌이 들죠. 투명도를 30을 줬는데 70, 80만 줘도 물론 나쁘진 않네요. 자, 하지만 조금 더 답답한 느낌이 들고 시선을 많이 뺏는 느낌을 주죠. 하지만 투명도를 낮춰주면은 전체적인 이미지도 보여주면서 좀 더 세련된 느낌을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자, 이 디자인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큰 문제는 없죠. 이런 식으로 전체 화면에 투명도를 조금 적용시켜 주면은 이 블루 컬러 안에서도 세련된 느낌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 디자인도 마찬가지예요. 투명도를 얼마나 옅게 하냐, 또 얼마나 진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명도로 인해서 얼마나 디자인이 세련돼지는지 혹은 탁해지는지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어때요? 이 예시는 아까 제가 만들었던 블루 컬러가 아닌 빨간색 컬러로 이렇게 투명도를 활용을 해서 세련되게 만들어줬죠. 자, 이 디자인도 마찬가지예요. 어때요? 좀 세련돼 보이지 않나요? 조금 투명도를 활용을 해서 뒤에 이미지도 살짝 보이게 만들었죠.
자, 네 번째는 시선이에요. 투명도를 얼마만큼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시선의 흐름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있는데 모델의 얼굴을 너무 가려버리는 typo잖아요. 자, 그래서 모델 얼굴과 이 typo가 잘 보이도록 글자를 뚫어서 이렇게 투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 typo와 얼굴은 잘 보이지만 뒤에 이미지들이 다 날라갔죠. 그래서 이 이미지, 이 플랫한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투명도를 넣어주면은 순차적으로 시선이 이 typo와 그리고 이 얼굴에 갔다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배경으로 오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투명도를 얼마만큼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시선의 흐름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런 디자인은 굉장히 많이 사용된 사례가 많아요. 자, 이런 포스터 디자인도 역시 이렇게 글씨를 뚫어서 그리고 뒤에 이미지도 약간 보이게, 자세히 보시면 이 지금 하얀색이 투명도 100%가 아니라 살짝 한 80에서 90 사이로 돼 있어요. 이 메인 typo는 뚫어서 투명도를 0을 주고, 그리고 이 화이트에는 투명도를 줘서 시선의 흐름을 만들어 준 거죠. 자, 이 디자인은 그냥 딱 보자마자 확실하죠. 이런 식으로 투명도를 조절을 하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시선의 흐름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자, 어떠셨어요? 자, 제가 오늘 네 가지 알려드렸죠. 첫 번째는 이미지와 텍스트를 자연스럽게 조화시킬 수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혼합을 이용하면 조금 더 감각적이게 만들 수가 있다. 블렌딩 모드. 그리고 세 번째는 투명도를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세련되게 만들 수가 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투명도를 이용을 해서 시선의 흐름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였어요. 자, 사실 아시는 분들도 당연히 많겠지만 그래도 복습한다라는 식으로 한 번쯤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들 알게 모르게 사용을 하고 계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투명도를 조금만 더 잘 활용을 하신다면은 답답한 디자인이 아닌 깨끗하고 맑고 자신있게가 아니라 좀 더 감각적인 전문가스러운 디자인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조금 급하게 준비하느라 미흡한 점이 조금 많았을 거예요. 이런 부분은 조금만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존코바였습니다. 깨끗하게 세련되게. 네.